국민의힘 당 의원들의 국회선진화법 위반 사건 관련해서 검찰이 항소를 포기했다고 합니다. 참으로 기가 찰 노릇입니다. 기가 찰 노릇입니다. 어떻게 검찰들은 이럴 수가 있습니까? 대검 예규 1번에 보면 형종이 바뀔 경우에는 항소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징역형이 벌금형으로 바뀌면 항소해야 하는 겁니다. 징역 2년 구형했는데 벌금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항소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온 세상 사람이 다 보았던 국회선진화법 위반입니다. 채이배 의원 등을 감금해 놓고 들어오는 문서를 손으로 받아서 찢어버리고, 그리고 그 회의장에 들어가지 못하게 회의장을 막아버리고 잠그고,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들어가지 못하게 인산인해로 회의장 출입을 막았던 그 폭력적인 현장이 온 세상에 온 국민에게 다 전달되었는데 이것이 벌금형으로 국회의원직을 그만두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당장 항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윤석열의 검찰들 너무합니다. 찐윤 검사들 대장동 사건 관련해서 유동규 검찰이 7년 구형했는데 법원에서 8년 선고했습니다. 정민용 검찰이 5년 구형했는데 법원에서 6년 선고했습니다. 이렇게 형량을 더 높였는데도 항소하지 않았다고 검난을 일으켰던 그 검사들, 서명하고 난리를 쳤던 그 지검장들, 그들을 어찌 해야 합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또 이 검사들이 형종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대검 예규를 어기고 항소하지 않고 있습니다. 찐윤, 윤석열과 윤석열 검사들, 국민의힘 다 한통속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지적하고, 대검 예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대검 예규를 위반한 것에 대해서 철저히 감찰할 것을 촉구합니다.